민주 지지층 76%, 이재명 대표 체제로 총선 치러야. 박승철 기자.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의 76.8%가 이재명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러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60.8%가 김기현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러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 지역에서는 내년 총선에서 정권 심판론이 정권 안정론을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다. 여론조사꽃은 지난 4에서 5일 전국 18세 이상 남녀 1,013명을 대상으로 전화 면접조사를 실시한 결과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러야 한다는 응답은 44.4%로 동의하지 않는다는 응답 50.1%보다 오차 범위 내에서 뒤졌다고 7일 밝혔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응답자의 76.8%가 이재명 대표 체제로의 총선 완주에 동의한다고 응답했다. 이재명 대표가 지난해 8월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에서 77.7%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당대표로 선출됐다는 점에서 이 대표의 당내 기반이 여전히 굳건한 것으로 평가된다. 국민의힘이 김기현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러야 한다는 데 대해서는 응답자의 40.2%가 동의한다고 답했으며 동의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45.4%로 오차 범위 내에서 더 많았다. 그러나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60.8%가 동의한다고 답해 과반을 기록했다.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풀마 3.1%포인트였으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된다. 여론조사꽃은 지난 2에서 3일 서울시 18세 이상 남녀 1,010명을 대상으로 한 총선 특집 전화 면접조사도 실시했다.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풀마 3.1%포인트였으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된다. 조사 결과 서울 지역에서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39.3%, 국민의힘 34.8%, 정의당 2.0%로 나타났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서울 지역의 국정 운영평가는 잘하고 있다가 36.4%, 잘못하고 있다가 60.6%를 각각 기록했다. 서울 지역 조사 결과 차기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해 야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의견이 47.0%였으며 윤석열 정권 안정을 위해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가 38.9%를 기록했다. 차기 총선에서 투표할 정당으로는 서울 지역 응답자의 33.5%가 더불어민주당을 꼽았으며 국민의힘 후보를 꼽은 응답자는 30.2%였다. 새로 창당될 제3지대 정당 후보를 꼽은 응답자는 3.4%였다. 유승민 이준석 신당에 대한 투표 여부에 대해 서울 지역 응답자의 6.5%만 투표할 것이다라고 답했으며 투표하지 않을 것이다 46.1%, 신당의 후보를 보고 판단할 것이다 44.7%를 각각 기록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서울 지역구에 출마할 경우 투표할 것이다라는 응답은 32.1%였으며 투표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응답은 55.6%였다.
전국 단위 여론조사 꽃 정례조사에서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전주 대비 4.1%포인트 하락한 39.3%, 국민의힘이 전주 대비 2.7%포인트 상승한 34.1%를 기록했다. 윤석열 대통령 국정 운영평가에 대해서는 잘하고 있다가 전주 대비 3.0%포인트 상승한 37.7%, 잘못하고 있다가 전주 대비 2.9%포인트 하락한 59.7%로 나타났다. 여론조사꽃 정례조사 대통령 지지도는 7일 발표된 리얼미터 조사 결과와도 유사한 흐름을 보였다. 리얼미터가 7월 31일에서 8월 4일 미디어트리뷴 의뢰로 전국 18세 이상 2,532명을 대상으로 자동응답 전화 조사를 실시한 결과 윤 대통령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는 전주 대비 0.2%포인트 오른 37.5%를 기록했다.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마 1.9%포인트였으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된다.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는 지난주 초반 잼버리 이슈로 대통령 지지율이 하락했지만 금요일 이후 대책을 내놓으면서 반등해 전체적으로 횡보세를 보였다고 말했다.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 지명에 대해서는 응답자의 49.3%가 비판적인 언론을 탄압하고 언론 장악에 나설 부적절한 인사라고 응답했으며 적절한 인사라는 응답은 27.3%로 나타났다. 가짜뉴스를 배포하는 공산당 기관지 같은 언론이 있다는 이동관 후보자의 발언에 대해서는 부적절한 발언이라는 응답이 57.7%, 정부 비방만 하는 문제 언론이 실제 있으므로 적절한 발언이다라는 응답은 26.7%로 나타났다.